요새 미국 물가들이 너무 올라가서 저희 <laughs> 녹음하고 갑자기 우리 지금 다 커피 마시고 있는데 원래 갑자기 하는 거야.
너 지금 뭐하냐? <laughs> 갑자기 아무 물가들이
저희 오늘 주부들의 자맹 늑보 무엇을 사는가 <laughs> 뒤 쫓아다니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와요.
너무 너무 티나?
아니, 눈에 잘 띄어서 내가 잘 쫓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장 보다가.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남의 장바구니 보는 거 재미난 거 아시죠?
우리 예원이.
찍어볼게요. 나 가져갈게. 갔다 와. 나 어차피 지금 쫓아다녀야 되잖아. 자, 오늘 5일장 한다거든요.
목사 같은 소리 하지 마. 추워 죽겠어.
이거 다 올릴 거예요. 우리 막말하는 큰언니? <laughs> 우리 비가 막 와가지고 우산 지금 빌려왔어요.
너무 힘들어.
우리 K양께서 진짜. 복숭아 100도 있다며. 다 없어진 거 아니야? 99전! 99전 어디야? 아, 이거야?
파운드에 99전이라는 거야?
어. 엉덩이 찍히셨어. <laughs> 자, 100도 99전이어서 요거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달달하니 좋은데? 많이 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이셨나요? 우리 이만큼 신났습니다.
우리가 먼저 골랐다고 지금 쟤 화내나 봐.
K양이 저 밀었어요. 보셨죠? 자, 지금 시온마트 5일장이거든요. 다른 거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도, 오, 후지사과 79센트네요. 5일장 요렇게가 지금 있거든요.
저 계속
뭐뭐뭐 사야 되는지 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안 나오네.
<laughs> 네. 아, 남의 장 구경하는 거 재밌잖아요. 자, 저희 미국에서 사시는 주부들이 이렇게 사가고 있습니다. 아, 요거 좋다고 다들 그러시던데.
네, 이거 지금 세일하니까.
그죠? 네, 감사합니다.
야, 이 마늘종 가지고 뭐해?
나 마늘 좀 사고 싶어.
장아찌 이거 그냥 볶아 먹어도 맛있어.
나도.
아니, 그거 뭐지? 마늘, 아니, 마늘 넣어?
시온마트 전체적으로 아시죠? 지금 세일 5일장 하니까 우선 5일장 스페셜부터 찾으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햇반 사는 거야? 이거 한 박스에 얼만데?
이거 8구로.
아, 899? No brand?
응.
이거 밥 안 할 거야?
두 박스 limit이야.
아, 진짜? 난 얘 저번에 샀는데 이거 얼마야?
이게 얼마더라? 13불?
13불 99?
응.
이거 네 거.
안 찍어도 주면 주고 아니면 아니면.
파는 4개에 99전.
집에.
한국이랑 비교해보세요. 모두 파운드에 99센트. 여기는 제주무네요. 고구마 1불 49전 파운드입니다.
오자, 57이야.
여기서 일하시나요? <laughs> 너네 지금 일하는 거야? 그 일살 맛있어?
어, 이 쌀 괜찮아.
아, 진짜?
파운드에, 이거는 20파운드짜리잖아. 15파운드가 아니야.
아, 저 가방 나 득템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K양? 이러면서. 쌀 가격은 이렇습니다. 한국보다 싸나요?
그게 아이스잖아.
두부 세일하네요. 새우탕면이 10불 99전. 튀김 우동이 799. 신라면 6개짜리가 799 네요. 육개장 농심 11불 99전. 딴 데보다 1불씩 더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없어졌는 것 같아요. 여기 비비고 깍두기들 3불 49전, 399, 39, 한국하고 비교해보세요. 금찬니?
어.
열심히인 우리 K야. 자, 미국의 고기 가격이 이렇습니다. 한국하고 비교해보세요. 초이스 갈비.
너무 한국하고 야.
비교가 안 되지.
한국이나
엄청나죠? 고기 쌉니까?
아이고, 허리야.
자, 요렇게거든요. 차돌박이는 한 팩에 요래 요래 요랬습니다. 요러거든요. 한국하고 가격 어때요? 지금 미국도 물가가 너무 세다고 난리가 좀 찍을 거야.
이거는
속보리는 한 팩에 이렇게. 한국하고 비교해보세요. 어떤가? 테라가 12팩에 20불 99전. 한국하고 어떤가요? 가격 차이가 6개짜리는 11불 99전. 미국도 지금 물가가 후덜덜합니다. 항정살. 네, 싸네.
세일 안 해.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말이야.
아, 그래. 고추장 된장이 싸.
아, 나 이거 샀는데, 씨.
요거 아니야, 이거 쌈장 맛있어.
그 오뚜기도 미리 샀는데. 그러니까. 오징어 사가야 되겠다.
아, 나 손질하기.
매운탕? 매운탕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아, 모두 사야 되나?
대구 샀어요, 명이. 매니저의 스페셜 다담
하나만, 나 하나, 너 하나.
지리멸치 13불 99.
살까 말까 하다 손으로 잡는 걸로. 시온마트가 물건이 진짜 많네요.
폴라포 장사하는 거야?
나는 폴라포.
<laughs> 너 이거 들고 수영장 가려고 그러지?
애들이 많으면 돼, 애들이.
수복표 된장, 청정원 된장, 화선정 멸치액젓. 한국이랑 비교해보세요. 화선정 까나리 액젓은 599. 나는 못 묻혀. 맛있게 안 묻혀져서 못해.
어디서 본 거야? 아, 한국에서 본 거야?
자, 우리 다 비슷하게 다 사가네요.
많이 샀어, 나 오늘.
알차게, 알차게.
다용했어, 오늘.
지금 세일 아이템으로만 아주 그냥 알차게 샀네.
그럼 많은데, 돈이.
저기는 이민 가나 봐.
아, 나.
<laughs> 여기 봤어?
여기는 조금 여기.
집 나가, 집 야, 우리 멸치, 멸치.
있어.
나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자, 이제 시장 장 봐서 갑니다. 달라스 오시면 시온마트 들려주세요. 여기 5일장 하는 거 이렇게 쭉 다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또 수박이 299예요. 진짜?
장 보고 나오니까 비가 좀 그쳤네요. 시온마트의 5일장 감사합니다. 돈 세이브하고 갑니다.